안녕하세요. 수위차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르노 SM5 노바 LP LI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SM5 노바 LP LI 최고급형이고요. 2017년식. 2016년 5월 LPG 오토 검정에 1 5 9,268km입니다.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보증 가능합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일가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좋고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채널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키로수 1 5 9,000km입니다. 자 보시는 바 같이 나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전동시트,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카메라 나와있습니다. 열선 시트 나와있고요. 전동시트, 스타트 버튼 자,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블랙박스 채널 이렇게 해서 누노, SM5, 노바, LP, LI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자파킹, 고급 필 들어가있습니다. 수입차 싸게 다 이사는 100% 신명판매와 성료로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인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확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성구 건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15만 9,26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르노 SM5 노바 LPLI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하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M5-8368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프리미엄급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 이사는 1년3 6 0일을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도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루노 S5 m 노바 LPLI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